그냥 그래야지 위에서부터 박아서 내려와서 얘랑 얘의 차이를 알 수 있어요. 그죠? 결국은 반대로 박아야 돼, 얘는. 그죠? 저걸 보고, 저거 박은 거 보고. 자, 박았다고 치고 한번 박아볼게요. 시접은 똑같이 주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많이 안단을 주다니. 왜 이렇게 많이 줬어, 시접을. 자, 안단하고 같이 놓으세요. 여기가, 여기가 모자르지 않게, 절대. 이쪽이. 자, 그리고 안단을 삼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까지 더 크게 놓으세요. 원단에 따라서요. 원단에 따라서 여기 삼, 삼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크게 놓으세요. 안단을. 안단이 뭔지 알죠? 수진씨 뭔지 알죠?
네네.
네, 삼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원단에 따라서 틀려요. 원단에 따라서. 이 정도만 삼 밀리미터면 될 것 같은데. 자, 요 끝에, 요 끝이 뭐예요? 라펠 끝이죠? 어. 그 다음에 이 너치가 정확히 있어야 돼. 너치점이. 왜 이렇게 여기가 좁아? 어. 이게 디자인이라니까 난 그냥 하는 거야. 어. 여기가 그래도 사, 사 센티미터 정도 있어야 돼. 자, 요 끝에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인치를 따지면 이 인치 정도 너치를 가위바위보 주세요. 이렇게 똑같이. 크게 놓고 주는 거야. 안단을. 안단을 크게 놓고 너치를 똑같이 줬어요. 다음에 여기 꺾임선 있죠? 꺾임선 그대로 너치 줘요. 아셨죠? 어, 안단만 크게 놓은 상태야. 그다음에 밑에 와서 똑같이 오는데, 어. 여기 돌아가는 데 있잖아요. 돌아가는 데. 돌아가는 데 끝나고 여기 밑단, 여기 있지, 여기. 여기도 너치를 똑같이 주세요. 그다음에 여기 접어놓은 게 애매한데, 여기다 잘 접어놓은 거예요? 자, 여기 제끼고, 안감 제끼고, 핀으로 고정해놔요. 다 피면 안 되니까. 핀으로 고정해놨어요. 수진씨 보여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접혀 있는 상태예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박는 거야. 초크 없나요? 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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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크. 자, 여기 있어요. 네. 이 완성선이 여기에요, 여기. 그죠? 완성선 여기에서 이렇게 오는데, 여기가 안단이 있는데요. 여기. 예. 여기는 영 점 오 빼요. 이 완성선에서 영 점 오 빼요. 영 점 오 빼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박을 거예요. 선 따라 영 점 오 빼서 이렇게 박을 거예요. 어, 반드시 이렇게 박아야 돼요. 그리고 어, 여기는 일 밀리미터 정도 이 완성선보다 바깥을 박아요. 이렇게 오는데 영 점 오 이렇게 빼서 일 밀리미터 정도 <laughs> 선생님 뭐 이렇게 일 밀리미터 정도 완성선보다 일 밀리미터 빼서 박아요. 예? 완성선보다 은편 한 거보다 어디까지? 여기까지 일 밀리미터 이렇게 쭉 빼서 박아요. 꺾임선까지. 꺾임선 이후로는 똑같이 박아요. 반대편 여기서 박을 적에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아이고, 여기 너치점부터 이쯤에다 바늘을 놓고 일로 갔다 되돌아박기로 갔다 이렇게 오세요. 요 모서리는 항상 사선으로 박아요. 사선으로. 즉 굴리라는 얘기예요. 자, 여기 박을 적에 반대편 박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너치는 이렇게 빼서 줬잖아요. 똑같아. 너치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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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서 준 거야. 자, 박을 적엔 똑같이 맞춰요. 똑같이 맞추되 여기만 삼 밀리미터 빼. 이쪽만. 그래서 여기다 바늘 꽂고 일로 갔다 오는 도중에 얘를 다 넣어버려. 이렇게 맞추라고. 오는 도중에 맞춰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여기가 맞아요, 안 맞아요? 여기 안 맞고 여기도 안 맞지? 첫 번째 너치까지 이렇게 올 적에 일로 쭉 넣어요. 이렇게. 어, 맞추란 말이야, 너치를. 그럼 어디가 이세가 들어간 거예요? 요 사이에, 요 사이에 안단에 이세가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 맞았으면 여기서부터는 다 맞아야지. 왜냐하면은 여기를 맞춰, 여기를 빼가지고 박은 거니까. 이제 여기를 맞췄으니까 여기도 맞겠죠? 그죠? 여기도 맞겠죠? 그리고 여기선 크게 박으라고 그랬죠? 어, 일 밀리미터 크게 박으라고 그랬어. 크게 박아가지고 오면서 여기에서는 일 밀리미터 크게 가는데 여기 바이어스 졌잖아요. 여기 부분이. 여기 부분. 얘에서 어, 안단을, 안단, 안단을 크게 박아야지, 여기. 안단. 아니죠. 안단이. 얘를 안단을 이렇게 당기면서 박아요. 이게 바이어스니까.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당겨서 박아요. 어, 이렇게 당겨서 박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겉감에 이세가 들어가겠지, 나중에. 그죠? 겉감에 이세가 들어갈 거예요. 그게 한 삼 밀리미터 당긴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반대로 갈 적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서 또 빼. 그지? 여기서 빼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할 적에 얘를 어, 이렇게 할 때 얘를 이렇게 당기면서 박는 거지. 그럼 어디가 커요? 어, 여기가 더 크지. 여기가 커야 돼. 왜 커야 되죠?
여기서 자를 저기서라도
여기는?
넘어가면.
어, 자, 이제 한번 박아볼게요. 반대로 가는 거야, 대신 여기는. 볼까요? 너치 맞추고 여기. 너치 맞췄어요. 삼 밀리미터 정도 빼고, 좀 과장해서 오 밀리미터 뺐어요, 제가. 이렇게 뺐어. 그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야지. 어, 여기서부터. 안감 안 받고, 뜯어박기로 오 밀리미터 빼서 가요. 살살살살살살살. 일 밀리미터 들어오는 데까지. 근데 오면서 뭘 해야 된다고? 얘를 당겨야 돼. 안 왔어, 지금. 다시 해.
아니 아니 아니
까먹고 안 왔어. 다시 해요.
그래야 그거 저 그거대로 또 자를 거니까.
아니, 아직 안
조금만 그려놔야 나중에 자르더라도 자르지 뭐.
설명하느라고 안 했어요.
붙어 있는 상태에서 자르면 그리는 게 편하잖아.
자, 다시 가요. 삼 밀리미터 이렇게 빼놓고 똑같은 너치예요. 너치. 밑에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서는 오 밀리미터 정도 빼서 옵니다. 오면서 당기는 거 바이어스에서 특히 쭉 잡아요. 맞았지? 여기 일 밀리미터 빼서 가는 거야. 일 밀리미터 정도. 이 정도가 일 밀리미터 못 빼겠으면 그대로 박아도 돼요. 수준에 따라서 틀려. 자, 여기 맞춰요. 너치 똑같이 맞잖아 원래. 그죠? 일 밀리미터 가는 방법은 이 바늘 여 안을 보지만 여 끝을 봐요. 이 끝에 노루발 끝에를 봐가지고 여기서 일 밀리미터 빼서 박으면 돼요. 끝에 여길 보라고. 아셨어요? 그러면 일 밀리미터씩 더 커지게 박아요. 여긴 맞추고 가는 거야. 당연히 맞겠죠? 그죠? 아, 자, 가요. 여기선 자연스럽게 이제 원래 선으로 스, 서서히 들어가, 서서히. 그죠? 한 오 센티미터 전에서, 오 센티미터 전에서 서서히 들어가. 똑같이 갔어, 이제. 이제 완성선대로 가는 거야, 완성선대로. 완성선대로 가요. 자, 여기 너치는 맞겠죠, 지금 현재. 여기까지는 맞는단 말이야. 그냥 이대로 박아요.
어, 거기, 아, 어, 자르지 마. 이렇게 잘랐는데 이게, 이게 잘, 실이 잘 풀어지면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남겨놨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그렇게 한 이 밀리미터 정도.
그렇지, 있는데 여기 안 맞잖아. 여기를 이제 뭐 당겨서 박아도 되고, 이렇게 이세로 넣어서 요거로, 그지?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자르지 말고 여기 이렇게 박으래.
손못을 이용해서 봐도 돼요.
이만큼 이렇게 됐어.
끝에 한, 한 땀, 한 땀 사선으로, 사선으로 가야 돼.
어차피 여기 잘라졌잖아.
일로, 일로 가요.
꺾인 선.
일로 갈 적엔 어떻게 해야 돼?
꺾인 선이랑 거리가
당기면서 박아야지. 여기를 당겨야 돼 또. 얘를 밑으로 넣던지, 그치? 위에 걸 당기든지 정확하게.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자르는 게 낫지 않아?
그래서 당겨 놓고 박아줘요.
여기를?
테이프를 너무 바짝 붙여서 박았어.
뭐 지금 저거 십 초 남아. 그럼 자르고 저거
딱 여기까지 가야 돼. 딱, 딱 거기 정확하게 가야 돼.
그럼 되지 뭐.
그래야지 양쪽이 똑같이 가요.
이거를 저거를 쓰려고 그러면 십오, 십육 밀리미터 십오, 십오.
여기서 되돌아박기를 끝내.
응.